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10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빛나 인사드립니다. 다이어트 운동만으로 살을 뺄 수 있을까요? 교묘한 운동 함정에 빠지지 말자. 정확히 알고 해야 요요 없는 아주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는 얘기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운동만으로 살을 뺄 수 있다는 생각은 버려라. 운동은 조연일 뿐이다 라는 얘긴데요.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들 하죠. 다이어트는 운동과 식이요법이 늘 함께 붙어 다니는 아주 좋은 짝꿍이어야 되죠. 그런데 보통 살을 뺀다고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운동을 하지만 운동을 했으니까 오늘은 먹어도 돼 라는 보상심리로 빵이나 케이크 같은 단맛이 나는 이런 걸 먹으면서 오늘은 운동을 했으니까 괜찮아 라고 안심을 하면서 말이에요. 이때 따뜻한 물 한 잔 죽염을 타서 마신다거나 오이나 야채 종류, 과일도 좋죠. 사과 반쪽 정도를 먹으면 너무너무 좋을 텐데 말이에요. 한 조사에 의하면 4천여 명의 다이어트 성공 사례 중에서 운동만으로 성공한 사람은 단 1%라고 합니다. 운동과 식이요법을 병행했을 경우 89%가 성공했다고 하는데, 운동만 죽어라 해서 성공한 1%를 보고 도전한다면 승산 없는 다이어트에 도전하게 되는 거죠. 운동은 다이어트의 주연이 아니고 조연일 뿐입니다. 그러면 운동으로 얼마나 살을 뺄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30분 정도 숨이 차게 달리기를 하면 약 300칼로리가 소모된다고 해요. 지방, 즉 살을 말하는 거죠. 지방 1g은 7, 8칼로리에 해당되므로 하루 30분 정도 숨이 차게 5km를 달리기를 하면 지방 40g을 태우는 셈이랍니다. 한 달을 하루도 쉬지 않고 운동을 해도 1.2kg의 체중 감량이 있을 뿐입니다. 밥 한 공기의 열량은 300칼로리인데 30분 동안 아주 헉헉거리면서 5km를 뛰어야 밥 한 공기에 해당하는 칼로리가 소모된다고 해요. 어떻게 5km를 맨날 헉헉거리면서 뛸 수 있을까요? 일주일? 아니요. 전 20년 넘게 아주 빠르게 걷기를 1시간 이상 매일매일 하는 사람인데 전 하루도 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밥 한 공기의 양을 줄이는 것이 힘들게 운동하는 것보다 훨씬 쉽고 다이어트에 훨씬 효과적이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밥 한 공기를 줄일 수 있을까요? 처음에는 밥 한 공기를 반 공기로 줄이고, 반 공기가 좀 어렵다면 3분의 1 공기로 줄여서 한 달쯤 먹고, 익숙해지면 반 공기로 줄여서, 반 공기가 익숙해지면 하루 한 공기를 세 끼로 나누어 드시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전 밥 먹기 전 계란 2개에 야채를 듬뿍 넣어서 계란말이나 찜을 해서 먼저 밥을 먹으니 3분의 1 공기만 먹어도 허전하다든지 뭐가 더 먹고 싶다든지 그런 생각이 전혀 들지 않더라고요. 물론 맨날 계란만 먹는 건 아니지요. 어느 땐 콩을 한 줌 먹는다거나 두부를 먹는다거나 오이나 당근 같은 야채를 먼저 먹어주고, 그러니까 밥을 먹기 전에 반찬을 먼저 먹는, 거꾸로 먹는 식사법을 실천한다면 밥 양을 줄여도 절대로 절대로 힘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게 습관이 되니 어느 땐 밥을 먹지 않고 귀리빵이나 보리빵, 통밀식빵, 물론 제가 집에서 만든 거죠. 이런 것만 한 두세 종 먹으면 밥을 먹지 않아도 든든하고 밥 먹고 싶은 생각이 없더라고요. 이것은 오랫동안 제가 이렇게 소식하는 습관을 들였기 때문에 빵을 먹는다든지 하면 밥을 먹지 않아도 뇌에서 밥 먹이라는 신호를 보내지 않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먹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집에서 만든 빵입니다. 그리고 외출하고 집에 오면 보통 외출했을 때는 친구들과 만나서 점심을 배부르게 먹고 찻집에 가서 차 한잔 하면서 수다를 떨다 보면 집에 올 때가 되죠. 그러면 소화도 다 되고 어느 정도 허기가 졌을 때 저녁까지 먹고 오긴 그러니까 집에 오면 아주 심한 허기를 느끼게 되죠. 이럴 때 밥을 먹거나 밀가루 음식 같은 것을 먹게 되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많은 양의 밥과 빵을 먹고도 뇌에서는 무언가 먹고 싶다는 신호를 보내 이것저것 마구마구 먹게 되는데, 이럴 때 우리는 먹은 게 그대로 뱃살로 가게 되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부어있거나 무거운 몸이 되죠. 이렇게 허기가 질 때 절대로 빵이나 밥을 드시면 안 됩니다. 밖에서 돌아와서 심하게 허기가 질 때는 전 들어와서 손만 얼른 씻고 물을 따뜻하게 데워서 죽염 한 수저를 넣고 천천히 천천히 물 한 잔을 마시면 허기는 금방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한 20, 30분 지난 다음 오이나 과일도 좋습니다. 사과 반쪽 정도, 오이 한 개 정도, 또 당근을 먹어도 좋아요. 그렇게 한 개를 먹고 식사를 하면 절대로 절대로 폭식이라는 것은 없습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배가 불러서. 살을 빼면 건강해짐과 동시에 10배가 이뻐진다고 해요. 최고의 성형은 다이어트 성공했을 때라고 하잖아요.
돈도 들이지 않고 건강해지면서 10배가 이뻐지니 얼마나 행복한 일인가요? 살을 빼면 자신감도 생기고 모든 것이 긍정적으로 보이게 되고, 그러면서 행복지수가 높아져 더욱더 건강해짐과 동시에 성형하지 않아도 10배나 이뻐지는데 이 정도의 고통은 인내하고 좋은 습관만 잘 들인다면 누구나 살을 뺄 수 있습니다. 운동을 너무나 과격하게 많이 해야 된다는 생각은 버리시고 먹는 것을 줄이는 것이 다이어트에 효과적이고 현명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만 정확한 지식 없이 무분별하게 식사량을 제한하는 다이어트는 부작용과 요요로 이어지니 운동을 적당히 하면서 단백질과 비타민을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최고의 건강한 다이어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운동은 건강한 체력과 탄력 있는 몸매를 위해 다이어트의 충분 조건이지 필수 조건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적당한 운동과 식이요법을 꼭 병행하셔야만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교묘한 운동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그게 뭐냐고요? 요즘 다이어트를 다루는 TV 프로그램이 아주 많죠. 그 프로그램에서는 운동으로 살을 빼주고 유명세를 타는 트레이너나 연예인이 어김없이 등장해서 멋진 복근과 늘씬한 몸매로 여기 배도 다 보여주더라고요. <laughs> 보는 이의 눈을 사로잡고 그들이 알려주는 대로만 따라하면 그들과 같은 몸매를 가지게 될 거라는 강한 믿음을 갖게 되어 그들이 살을 빼는데 좋다고 하는 운동기구나 식품에 아낌없이 지갑을 열지만 얼마 못 가 포기하고 살 빼는데 실패를 하게 되죠. 그러나 우리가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들은 죽어라 운동을 하지도 않고요. 그 식품도 먹지 않습니다. 그들은 고통을 인내하며 적당한 운동을 함과 동시에 혹독한 식이 조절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저도 지금 살이 찌지 않고 굳이 운동을 하거나 이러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합니다. 아무리 살이 빠지고 해도 운동을 하지 않으면 나이가 들어서는 체력이 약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이제 이렇게 날씬하고 60이 넘었는데도 배근육도 있고 그러니까 방송국에서 제안이 많이 옵니다. 오라고. 그런데 그럼 내가 나가서 어떻게 하면 되냐고 이렇게 이제 면담을 하다가 보면 꼭 뒤에 마지막에 그런데 세나님은 그렇게 그렇게 운동을 하시고 건강생활을 하시지만 우리 제품을 먹고 이렇게 살을 빼고 건강해졌다는 얘기를 꼭 해주셔야 된다는 그 말을 꼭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TV 나갈 수 있는, 한 달에 한 번은 정말 제가 마음만 먹으면 나갈 수 있는데, 그렇게 된다면 많이 알려지니까 저 구독자도 많이 늘 수 있어요. 그런데 양심상 저는 그렇게 못 나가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작가분한테 그렇게 말하죠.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그렇게 그런 거 먹고 살 빼고 그러는 거 아니라고, 이렇게 내가 먹는 습관만 잘 들이면 살 뺄 수 있다고 얘기하면서 어떻게 그 살 빠지는 약을 먹으라고 하고 그러냐고, 저는 그렇게 못한다고, 죄송하다고 저는 거절하고 방송국에 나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살 빼는 데는 정말 내가 음식 먹는 양을 반으로 줄이고, 첫 번째 중요한 것이 나쁜 탄수화물, 그 중에서도 빵과 과자, 그리고 국수나 수제비 이런 거 무지 좋아하죠. 저도 엄청 좋아했어요. 그래서 살이 쪘었습니다. 그리고 청량음료, 캔커피, 스포츠 음료도 안 됩니다. 스포츠 음료도 엄청난 설탕량이 들어있습니다. 그런 것만 드시지 않고 밥양을 조금만 줄여도 살은 처음에는 쭉쭉쭉쭉 빠집니다. 그런데 나이가 먹어서는 자꾸 기초대사량이 늘고, 그래서 조금을 먹어도 자꾸 살이 찌는 이유는 그건 저는 자연의 이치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나무가 어릴 때는 물을 많이 줘야 잘 크고 하듯이, 근데 다 컸을 때 이미 다 자란 나무에다 어릴 때처럼 그렇게 물을 많이 주면 뿌리가 썩어서 죽듯이, 우리도 나이가 어렸을 때는 많은 양의 음식을 먹어도 소화도 잘하고 성장하는 데도 도움을 받았지만, 이렇게 갱년기가 되고 나이가 먹어서는 그렇게 많은 양을 먹으면 내 몸에서 소화 능력도 없고 내 몸 장기들이 힘들어 하기 때문에 우리는 노화가 빨리 오고 금방 정말 노쇠한 몸으로 변하고 맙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은 소식하는 게 중요하고요. 소식을 한다고 해서 무조건 안 먹는 게 아닙니다. 단백질은 꼭 챙겨 드셔야 하고요. 콩을 빠짐없이 드시고, 콩 먹는 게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단백질 식품도 드시기를 권합니다. 다른 영양제는 드시지 않아도 우리 갱년기이신 분들은 단백질은 꼭 드시기를 권합니다. 저도 가끔씩 먹습니다. 콩을 많이 먹고 해도 어느 날은 먹기 싫고 하면 단백질을 꼭 먹거든요. 여러분들 살만 빠지면 세상이 달라 보인다고 합니다. 저희 오빠가 70인데 올챙이 배가 빠졌어요. 그랬더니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왜 그렇게 젊어졌냐고, 배를 어떻게 그렇게 살을 뺐냐고, 10년도 더 젊어 보인다고 막 그런데요. 그렇다고 저희 오빠가 정말 살을 빼니까 세상이 달라졌다면서 요즘 체중 관리에 엄청 많이 신경 쓰더라고요. 여러분들, 우리 오빠 70인데도 그 올챙이 배를 다 뺐습니다. 내가 마음만 있다면, 생각만 바꾼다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여름까지 다이어트 꼭 성공하셔서 건강하게 100세까지 저와 함께 행복하게 살아봐요.